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장나신자 삼 단의 바둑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김은지 선수가 한 칸 뛴 이런 장면인데요. 두 기사는 바둑을 예, 굉장히 많이 둡니다. 아, 지금 아주 예, 이 장나신자 선수가 사뿐사뿐 나비처럼 두는데, 야, 바로 붙여버리네. 그쵸? 이게 좀 엷죠? 그러니까 이 눈목자로 두는 의도는 뭐냐면은 날일자로 두면 이제 이렇게 둬서 자연스럽게 우하귀가 굳어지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더 간 건데 김은지 선수는 이제 석점을 잡겠다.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젖히는 건 찌르고요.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무리거든요. 음? 예, 갑자기 방향 전환을 해서 요새 이 김은지 선수의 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예, 하루하루 다르게 예, 부쩍부쩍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뭐 좀 최정구단에게 그동안 고생을 했었는데 한 번 이기면서 뭔가 숨통이 트인 예, 이런 모습이다. 최정구단과의 대결에서도 예, 팔 연패 끝에 한 이제 일 승을 거뒀죠. 자, 단수 치고 예, 일단 두텁게 예, 이렇게 지켜두었는데 참 김은지 선수는 열심히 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 지금 백은 이제 이 좌변 쪽 이 일대도 약하고요. 또 이쪽도 예, 우하귀 일대도 약하기 때문에 자, 백이 젖히고 밀었습니다. 계속해서 밀어가는데 뭐 그냥 여기를 잇는 예, 이런 방법도 있고요. 뭐 아래로 빠지는 예, 이것도 있는데 일단 여기를 민다. 예, 이게 어, 그냥 끊어버립니까? 전 당연히 이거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뭔가 악수거든요, 백이. 자, 그런데 중앙, 예, 이 중앙을 끊는 거는 은연중에 이 좌변에 있는 백돌들도 노려보고 있다. 예, 김은지 선수가 노리고 있다. 예, 뭐 이런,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위로 드나? 위로 늘 거냐? 근데 뭐 이런 식으로 두기에는 이게 한 점 잡히면은 너무 깔끔하거든요, 중앙이. 아, 물러나네. 예, 진짜 김은지 선수 거침이 없습니다. 예, 두 점까지 뭐 잡겠다, 뭐 이런 건데, 자, 어떻게 이제 받을 거냐 이거죠. 자, 야, 예, 이게 좀 진짜 무식한 수인데, 아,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막으면 이걸 끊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두면은 뭐 요렇게 두고요. 일단 여기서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잇고요. 뭐 이렇게 깨우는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야, 정말 무서운, 예, 무섭습니다. 아, 그러니까 물러났어. 야, 이거 뚫리면은 이건 안 되지. 야, 이거는 심각한데 지금. 자, 지금 장나신자 선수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일단 김은지 선수가 워낙 그 당당하게 이렇게 오니까 이제 늘은 건데, 아니 근데 이거는 좀 거시기한 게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만 둬도요. 이거 어떻게 돌려고 했던 거지? 이거는 좀 너무 나약한 수인데? 그러니까 단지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막 잡으러 오니까 겁이, 겁이 나서 후퇴를 한 거거든요. 예. 쉽게 말해서. 수읽기도 안, 정확히 안 되고, 근데 이제 뭐 김은지 선수가 저렇게 도우니까 막는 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빠진 건데, 아니 이거 어떻게 어떤 변화가 나와도 제가 봤을 때 이 싸움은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그리고 지금, 그쵸. 지금 이렇게 흑이 넘어가니까 자체로 여기 이제 귀에서 이득을 봤단 말이에요. 심지어. 예, 심지어 뭔가 이런 식으로 이득을 딱 보게 되면은 이 백을 다 잡지 못해도요. 오히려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타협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원래는 이제 백이 타협, 목, 이렇게 좀 타협을 하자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크게 몰아치니까 반대로 김은지 선수가 어, 이 정도 잡았으면은 됐어. 예, 여기서 뭐 이렇게 수 줄이면은요. 이건 잡혔거든요. 왜냐면 백이 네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때문에 이 흑이 그냥 있기만 해도 네 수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잡았어요. 아, 근데 예, 타협은 없, 없다는 거죠. 예, 나는 한, 하나라도, 예, 한 집이라도 바둑돌 하나라도 더 먹고 한 집이라도 더 이득을 보겠다. 뭐 이렇게 이렇게 버팁니다. 그러니까 저번 이제 그 김은지 선수의 요새 바둑을 보니까 자신감이 넘쳐 흐르더라고요. 그냥 좀, 아, 이 특히 고수들은 뭔가 이렇게 이득을 봐서 이 정도면 됐다 하고 적당히 물러나는 게 있거든요. 예. 좀 확실하지 않으면은. 예. 근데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강공으로 몰아치는 게 이게 무조건 잡을 자신이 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만큼 수가 잘 보인다. 예전에 어떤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야구에서 그 타자가 감이 좋을 때는 공이 수박만하게 보이고 <laughs> 이 감각이 떨어지면은 탁구공하게만 하게 보인다. 예, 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지금 김은지 선수에게는 이 바둑알이 수박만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야, 이제 타협을 하나? 예. 자, 지금 위로 있는 거는 이렇게 단수 치고요. 뭐 이렇게 나가겠다 이거거든요. 예, 나가면 이제 단수 쳐서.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사실 이게 석점을 다 버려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뒷맛을 다 없애버렸잖아요. 이거 그냥 뭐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살릴 것 같아요. 김은지 선수는. 예, 살리죠. 예. 그냥 뭐 중앙에 이런 식으로 뭐 하나 둔 다음에 이거 먹어봤자 여덟 집밖에 안 되거든요. 뭐 이렇게 가면은 여기 이 석점은 거의 폐석이 됐고요. 뭐 여기도 흙이 튼튼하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실리 다 챙길 수 있거든요. 심, 뭐 심지어 뭐 이런 거 한 칸 뛰는 것도 다 선수예요. 이거 두면 어떻게 봤나? 뭐 이렇게 봤나? 근데 이게 뭐 일단 집으로 절대 손해보지 않겠다. 예. 자, 일단 한 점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이쪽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수가 나기 때문에 아, 날일자로 그냥 연결해둡니까? 이렇게. 예. 일단 석점이 김은지 선수는 집으로 크다. 뭐 이런, 예, 이런 이야기죠. 자, 박치기를 했는데 지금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 흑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죠. 이거 두면 헤딩하고 젖히게 되면은 요 귀에서 일단 패가, 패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는 못 두고요. 어? 야, 이었어? 자, 김은지 선수가 이제 중앙 쪽을 젖혔는데, 음? 이거는 무슨 이야기죠? 단수 치면은 끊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걸 이어서 이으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어? 저거 뭡니까? 그게 되나요? 이으면은 뭐, 뭐죠? 이으면은? 어? 아, 이건 김은지 선수가 착각? 예, 착각을 했는데요. 야, 이건 많이 보태줬습니다. 아니, 그냥 붙이면은 패가 나는 곳을 거의 한 수를 손해봤거든요.
저 이렇게 되면 바둑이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아니, 이걸 젖힐 이유가 없는데, 이게 젖히게 되면 이, 글쎄요, 뭔 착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하나 제껴서, 예, 뭔가 중앙을 어쨌든 좀 백이 약하니까 뭐 이런데, 예, 이런 거 이제 가서 공격, 예, 공격을 노리려는 건데, 자, 뭐 이렇게 이 단 젖힘 들어가나요? 자, 이 단 젖힘을 했습니다. 자, 일단 늘, 늘면은 위를 잃을 것 같거든요. 보통 때는 이제 아래쪽으로 했는데 지금 이 중앙 백도를 공격해야 되니까 어차피 백이 받긴 받아야 되거든요. 빠지, 이렇게 막는 것 때문에. 어잉? 아, 그렇게 가르고 나온다? 그쪽을. 자, 일단 이 장나신자 선수도 백도, 예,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예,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이런, 예, 이런 건데. 자, 반발을 합니다. 음. 어? 이것까지 버티나요? 이 중앙, 아, 여기를 지금 중앙을, 예, 막, 여기 막는 자리가 굉장히 두텁거든요. 자, 꽉 막혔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백, 안 받으면은 흑이 여기, 아, 이렇게 틀어 막는 게 있다는 건가? 뭐 이런, 예, 이게 딱 백이 모양이 안 좋긴 한데, 예, 이게 안 좋긴 하네요. 자, 음? 근데 이건, 아, 이거는 안 받지. 아, 지금 장나, 어, 이 장나신자 선수가 이 수를 못 본 것 같아요. 이으면 단수치고요. 완전히 안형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사실 뭐 지금 백이 여기 있는 거, 요 있는 거는 지금 손 뺄 거면 하나 해뒀어야 되는데, 그래야 거의 이거 흑이 이렇게는 못 잡으러 갈 거잖아요. <laughs> 이거는 말이 안 되니까. 살아있는 돌인데, 어, 이 한 방에. 야, 이거는 난리가 났습니다. 아, 이 두 점이 잡히면 말이 안 되죠. 이 중앙 백이 대책이 없어요, 지금.
아, 이건 뭐 다 수습이 안 되는데 집으로도 자체로 너무 크고요. 아, 결국 이 장면에서 이 장나신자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야, 이거는 아니 그냥 뭐 이렇게 하나 받아 두는, 두면 되는데 글쎄요. 그러니까 이 막는 게 선수라고 생각을 못했, 못했던 거죠. 그래서 뭐 이거 두고 뭐 이쪽에서 뭐 적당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뭐 근데 이제 요교환은 했어야 됩니다, 백이. 애초에. 그리고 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막 둬서 살아야 된다 그랬으면은 이걸 끊지 않고요. 여기를 틀어 막았을 것 같아요. 여기를. 이게 너무 두터운 자리거든요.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우리 김은지 선수가 또 순식간에, 예, 순식간에 끈 K, 상대방을 케이오 시키는 이런 바둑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